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여러분 복된 성탄 되시고요. 크리스마스 이브 때 공부가 되겠어요? 하지만 1분만 투자해보세요. 엑셀을 오랫동안 사용하신 분도 이 기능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여러분 합계하는 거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 저는 이성원의 1월부터 6월까지의 상반기 판매 현황 합계를 구하려고 그러는데요. 다음 나올 셀을 클릭하고 자동 합계 누른 다음에 엔터 이게 누르시는 거 아시죠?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클릭한 다음에 자동 합계 누르고 엔터 이렇게 하시는 건 다 아시는데 더 빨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지우고요. 다음 나올 셀 클릭하고요. 자동 합계를 더블 클릭하세요. 됐죠? 클릭한 다음에 따닥 된 거예요. 0.1초죠? 따닥. 와, 엄청 빠르지 않나요? 또 저는 지금 각 개별 합계도 구하고 싶고요. 월별로도 구하고 싶고요. 그러면 이렇게 범위 지정한 다음에 자동 합계 딱 누르면 전체 합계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굉장히 간단하죠? 저는 이런 내용을 가지고 내년 상반기에 엑셀 책을 출판할 예정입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여러분 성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